태국 후아힌 네 번째 골프장은 파인애플 씨씨입니다. 과거 반얀 씨씨에서 이름을 변경한 파인애플 씨씨는 총 십팔 홀 규모의 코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태국 유명 호텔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 반얀의 흔적이 남겨진 태국 전통의 고급스러운 클럽하우스는 국내 회원제 골프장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평일 기준 그린카트 캐디피는 삼천오백오십 바트로 블랙마운틴 씨씨에 비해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편이며 캐디피는 오백 바트로 동일합니다. 총 십팔 홀 규모의 파인애플 씨씨는 벤트글라스 잔디로 지난 영상의 블랙마운틴 수준의 최고급 잔디를 보유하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파인애플CC 역시 수려한 산세가 일품인 구장이나 블랙마운틴에 비해 나무나 수풀의 빡빡한 느낌이 덜해 러프 지역에 떨어져도 탈출이 수월한 편입니다. 자, 그럼 파인애플CC 일 번 홀부터 시작합니다. 으로 휘어진 내리막 파포홀입니다. 자, 우측 해저드는 저 끝에까지 빠지는 데가 백팔십 정도고요. 오른쪽으로 밀리면 백육십이면 빠지고요. 전방에 보이는 야자수 방향으로 치는 게 안전합니다. 아, 좋아. 자, 좌측으로 공략하는 게 맞습니다. 로막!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삼십 미터. 아이, 크다. 아니다. 어이, 깠어. 벙커다. 자, 눌렀고요. 자, 두 번째 홀 내리막 파쓰리 홀입니다. 백 미터고요. 자, 그린 앞에 벙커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다 이거. 짧지만
Hole in one. Go.
오.
어, 이것도 좋아.
아니 아니 좌측에
โอเคโอเค
온만 하면 돼.
หยุด on on โอเค
이거 좋다. 이게 좋다. 이게 좋다.
Good.
Nice.
โอเค
Nice.
เบอร์ดี้
지수 대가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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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좋아.
안 돼. 방향 제일 좋아. 야, 공이 통통통 튀어. 자, 윤수영. 걸렸어? 와! 삐지지 마, 삐지지 마.
ดีเบรกหน้าหลุมมันนะมึงเห็นหญ้าไหมหญ้ามันกระดกใช่ไหม
진짜 가깝다. 어떤 분이야? 그린이 좀 많이 망가졌네.
어, nice 파. 자, 사백십 미터짜리 좀 짧은 파파이브홀입니다. 자, 좌측 오비고요. 우측은 괜찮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벙커까지는 이백이십 미터입니다. 밀렸어. 괜찮아. 자, 세컨 시작이고요. 원형 거리에서는 이백오십 미터. 자, 살짝 우측으로 흘렸어요. 자, 이백십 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우측으로 조금 밀렸어요, 형님. 자, 세 번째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칠십오 미터입니다.
와우! 세윤! 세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이씨.
이런 양심적인 형.
백육십칠 미터 파쓰리홀입니다. 자, 그린은 우에서 좌로, 자, 그린은 우에서 좌로 흐르고 있고요. 자, 우측에 있는 벙커를 피해가지고 그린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인애플CC 캐디들은 전문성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 어, 벙커. 좋아. 벙커만 넘기면 돼. 아, 짧네.
좋아.
조금 길다.
센 거 아니야? 세네. 오, 안 세, 안 세, 안 세.
오케이. 아, 이거 아니! 아, 병신. 아, 이것도 세네. 자, 이백오십 미터짜리 파포인데, 와, 저거는 앞에 지금 그린 앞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자, 오른쪽으로는 백팔십까지가 막창입니다. 자, 왼쪽으로 공략해서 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자, 지금 전방에 보이는 벙커는 자, 백오십 미터니까요. 저 벙커 앞에 있는 나무 쪽으로 보내는 게 그래도 가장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우측을 짧게 공략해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림입니다. 그림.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여기서 남은 거리는 백삼십 미터입니다. 홀이 짧아서 조금 빗맞아도 two on 공략에는 지장 없고요. 대신 요 앞에 아일랜드 홀을 연결. 네, 윤세영 지점에서는 백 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일단 잘 뛰었고요. 참 이 골프장 보는 재미가 있네. 자, 벙커에 빠진 창현이 형은 세 번째. 자, 벙커 탈출해서 세 번째 샷입니다. 그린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 블랙 마운틴에 비해서는 조금 느리고, 아니 그래도 이 점 육 정도, 육에서 칠 사이 같긴 합니다. 자, 윤세영 버디 펫.
자, 거리는 구 미터. 이게 좋다. 와, come on. <laughs> 아하이. Nice. 자, 삼백이십 미터 파포홀이고요. 자, 이백이십 미터 지점에 해저드가 있어요. 좋아.
แม่ตีมใจกู
Good shot! 좋아. 조금 걸렸지만 괜찮아요. 자, 뭐 잘 맞는 소리가 들렸는데. Nice! 이렇게 치면 되는데. 네, 안타깝. 아, 이게 뭐야? 이 홀이 이상해. Nice. 자, 삼백사십 미터 일자형 파포홀입니다. 자, 약간 hook lie고요. 전방에 보이는 벙커 우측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벙커는 백구십에서 이백 사이에 있고요. 샷! 자, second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오십오 미터입니다. 자, 맞바람이 불어서 좀 길게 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땡겨졌어.
ฝังกูหรอกแต่ตีอย่างเดียวแหละ
어. 아, 좋아. 저 형은 일관성이 좋아. 아, 했지? 오케이. 아, 좀 밀렸어. 오케이, 고. 어! 야, 또 가! 야, 안 돼!
존망, 존망, 존망! 존나 망했다는 뜻입니다.
자, 사백사십 미터 파파이브 홀입니다. 자, 티 박스에서 해저드까지 빠지는 건 이백삼십 미터고요. 우측에 있는 벙커는 백팔십 미터부터 빠집니다. 약간 좌측으로 공략하는 게 안전합니다. 좋다. 공략 지점을 잘 갔어. 좋아. 어, 아름답다. 자, 이번 홀에서 캐디가 왜 드라이브 잡지 말라고 그랬냐면 빠지는 거리는 이백삼십인데 뒷바람에 내리막 타고 다운힐에서 칠까봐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뭐 전혀 문제 없죠. 자, 이렇게 바로 앞에다 갖다 붙여놓으면 이제 이백삼십 미터 남습니다. 자, 오르막 형태고요. 자, 세컨 지점에 저 깊은 벙커는 빠지면 안 좋겠죠? 자, 저 벙커 좌측 방향을 노려야 됩니다. 아니면 차라리 아이언으로 우측으로 가서 공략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잘 뛰었다. 나이스. 자, 세 번째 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육십 미터. 나이, 아, 나이스. 어이, 잘 먹었다. 음, 파. 자, 삼백육십 미터 내리막 파포홀입니다. 자, 좌측 벙커는 이백십, 우측 벙커는 이백삼십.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백팔십 미터입니다. 자, 들어가면 좋은 결과. 아유.
나이스.
좋다.
아, 까비.